안녕하세요. 저는 내분비대사내과 이시훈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골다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문자적으로 뼈에 구멍이 많이 생기는 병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실제로 뼈의 강도가 약해져서 골절에 이르기 쉬운 뼈가 약해진 상태를 말하고요. 이게 병적인 상태라고 생각한 지는 사실 아주 생각보다 많이 오래된지는 않았습니다. 처음에 소개됐을 때는 한자로도 뼈 조송증, 뼈가 치밀하지 못하고 조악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인 적이 있었는데, 그보다는 좀 더 직관적으로 골다공증, 구멍이 많이 생기는 병, 그래서 그림 보면은 뼈에 현미경 사진에 구멍이 많이 숭숭 생기는 그런 병을 이제 얘기하면서 많이들 이해하게 됐고요. 골다공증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한데 정확하게 한 가지 이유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폐경기 여성에서 골다공증이 많이 생기는 걸 처음에 많이 발견하였는데, 폐경이 되면서 여성 호르몬이 수치가 많이 떨어지면서 많이 발생하는 여성 호르몬의 수치 저하로 생기는 골다공증을 가장 많이 생각할 수 있는데, 인구가 고령화되면서 남녀 공이, 그러니까 노령화 인구에서 뼈가 약해지면서 골다공증이 또 많이 생기고 있죠. 또 극단적인 다이어트 등으로도 젊은 층에서도 많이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가끔가다 그런 말씀들 하세요. 심장병이라든지 암, 뇌졸중 같이 죽느냐 사느냐 이런 병도 아닌데 골다공증이 뭐가 이렇게 중요하고 왜 위험해? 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신데요. 사실 저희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을 목표로 하고 또 그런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거동하고 움직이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 잘 잊고 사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못한 분들 보면은 금방 깨달으실 겁니다. 이만큼 골다공증을 치료하고 예방해서 골절을 예방하고 우리 스스로 거동할 수 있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강도가 약해지는 병이라고 했잖아요. 뼈의 강도를 이루는 구성 요소는 뼈의 양적인 요소 그리고 뼈의 질적인 요소를 둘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는데, 뼈의 양적인 부분은 우리가 병원에서 주로 시행하는 골밀도 검사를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골밀도 검사를 통해서 전체 인구에 비해서 내 뼈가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지를 잘 통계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골다공증, 골감소증, 정상임을 이렇게 판정하고 진단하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뼈의 질적인 면을 어떻게 이제 측정하느냐 이런 문제인데, 사실 이거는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혈액이나 소변에서 어떤 검사를 통해서 뼈의 질적인 면을 우리가 가늠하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각종 인공지능을 통한 알고리즘 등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뼈가 어느 정도 질적으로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지 등을 잘 추정하고 진단하는 그런 검사 기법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임상에 적용해서 양적인 면과 질적인 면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우리 골다공증이 어느 정도인지, 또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치료 효과는 얼마나 좋은지 등을 우리가 병원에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 골다공증으로 진단되시면은 막 불안하고 언제 골절이 될지 몰라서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골다공증은 일생을 두고 진행되는 병이기 때문에 사춘기 이후에 20, 30대까지 우리 전체 골량이 형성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충분한 영양 섭취와 운동 등을 통해서 최대한 골량, 뼈의 양을 높게 유지 내지는 도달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적인 운동, 근력 운동이라든지 다이어트, 아주 몸에 좋은 칼슘이나 비타민 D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뼈에 좋지 않은 음식들, 어떻게 보면은 과도한 카페인이라든지 흡연 아니면 음주 같은 것들은 자기가 노력에 의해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피하는 게 가장 좋겠고요. 골다공증 진단이 일단 되면은 요즘에 좋은 약들이 많이 개발됐기 때문에 전문가를 찾아서 적절한 치료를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골다공증만큼 진단되고 치료를 이렇게 성실하게 하지 않는 병이 드물어요. 왜냐하면 골절되기 전에는 자기가 불편하지 않고 잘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지를 잘 하시고 꾸준하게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가지고 치료를 꾸준하게 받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어떤 병이나 마찬가지지만 어떤 특정 질환이 발병하기 전에 예방하는 게 가장 현명하겠죠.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는 가족 내에 어머니나 할머니 등이 좀 골절이 됐다든지 뼈가 약하다, 뼈가 약한 집안들이 있으면 미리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가 좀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지 같은 걸 찾아볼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지 충분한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를 통해서 최대 골량에 이를 수 있는 젊을 때, 그리고 그 이후에도 꾸준한 운동을 계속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낙상을 예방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